왜 이러는 거야 이거. 아 잠깐만. 빨리 올려. 아 해야 되는데.
왜요 왜요 도와드릴게요. 실시간 겁나 해서 거의 모든 걸 할 수 있어.
어. 음, 아니 봐봐.
네.
그래서 스팀 스트림 키를 복사를 해.
복사라고. 네.
음, 설정을 들어가. 방송 들어가.
네. 계정 연결 끊어요.
뭐 일단 이 끊어?
네, 스트림 킬로 할 거면 그냥 끊고. 그 있- 네.
적용 확인. 방송 시작.
시작.
어? 뭐야 갑자기 되네? 아까 아까 <laughs> 했는데 안 되는데?
저거 일부 일부 공개로 돼 있는데요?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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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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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일부 공개가 아니고 모두 공개. 어, 어디 있어 이거? 일부 공개 어디 있어? 아니다. 공개. 자자, 그 다음 누구 누구 할까? 에스에이치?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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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 실시간 켰으면 한번 해. 어 그랬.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맵은 솔직히 이걸로. <laughs> 그렇지. 오. 어 그랬. 오케이 실시간 켰고.
오케이, 오케이. 뒤졌어. 빡게 할게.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일로와.
아, 렉 뭐야?
여기 서버에 사람이 많아서 그래요. 아, 아, 뭐야? 아!
어까이? 어까이?
아니, 뭐야, 이건 또.
너무 이지한데?
어? 아자, 아자. 아니, 씨, 아니, 카타나 왜 안.
하하하. <laughs> 나이스.
자, 잠깐만요. 저 님 방송 좀 키고 올게요.
음.
라이브. 어, 된다, 된다. 아, 근데 이거, 이거, 그거 좀 올려요.
라이브.
어, 된다, 된다.
뭐?
그, 비, bitrate. 그, 아, 근데 이거, 이거, 그거 좀 올려요.
그 어, 설정해놨을 텐데 기다려봐.
그, 그 bitrate 거의 한 이만으로 해야 돼요.
그 bitrate
그, 어, 그,
어, 설정해놨을 텐데 기다려봐.
그, 그 bitrate 거의 한 이만으로 해야 돼요.
아, 진짜로?
어, 진짜, 진짜. 이게 약간,
아, 진짜? 해놨어 해놨어.
어, 해놨어요. 진짜, 진짜.
응, 방금 바꿨어.
이게, 이게 약간,
해놨어 해놨어.
바로, 어, 해놨어요.
응, 방금 바꿨어.
그, 그,
어, 들어와 들어와.
아, 바로.
들어와 들어와.
뭐야? 아니, 샷, 어? 뭐야? 샷,
아, 이게 안 맞아? 아니 이게 한 대도 안 맞냐 이게? 여보세요?
예?
이렇게 전화하고 왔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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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님, 아니, 마타임. 아니, 카타나가 왜 안 써져?
아하하하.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다.
아니, 뭐야? 아, 어, 님 핵이, 님 핵이, 님 핵이, 아니, 왜 날라다녀, 사람이?
사람이 왜 날라다니지? 아, 자,
아, 뭐야?
아, 자, 아, 이거 붙으면 내가 지는데.
어? 엥?
어, 어라?
지겠는데?
아, 이거 붙으면 내가 지는데.
아, 설마 지겠어?
어? 에이, 설마. 아, 스나전? 스나전이면 좀 위험한데. 아, 저, 아, 저, 아, 아,
개지렸죠?
아, 아, 이러면 안 되겠다, 그냥. 아,
나와라. 야, 이놈아. <laughs>
아니, 들어오세요. 싹. <coughs> 오.
그렇다.
아,
어.
어, 수류탄 좀 위험할 뻔했다. 어. 아, 이, 진짜.
이 자식아!
아,
다음 분 모실게요.
아,
나가 이 자식. 에스에이치님, 에스에이치님 들어와, 에스에이치님.
예, 예. 저 갈게요, 이제, 갈게요, 이제.
오케이. 어잉. 들어와, 에스에이치님.
예, 예.
오케이.
갈게요, 이제, 갈게요, 이제.
어잉. 또 오래 기다렸었으니까. <clears throat> 이거 들고. 어우. 어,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오케이, 나이스.